안녕하세요. 실로 평온한 취미 Dear.dreamer입니다. 오늘은 무지개 키링을 만들어 볼 건데요. 세 가지 색으로, 여기도 세 가지 색으로 총 두 가지 무지개 키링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지개 키링은 저희가 초등학생 저학년 아이들을 대상으로 만들어 본 적도 있는데 어, 초등학생 저학년 친구들도 만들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쉽습니다. 정말 정말 만들기 쉬운 거를 찾고 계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작품입니다. 만들기 시간은 빠르면 오 분에서 십 분 안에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빨간색, 주황색, 노란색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노란색입니다. 노란색 줄을 풀어주세요. 노란색 줄을 풀면 이 안에 면실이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실은 중심줄이고요. 노란색 끝부분을 잡고 중심줄, 흰색 줄 밑에다가 놔둬주시고 이렇게 손으로 고정하시고요. 왼쪽 짧은 실을 가져와서 이렇게 올려줍니다. 그 다음 이 짧은 실을 안으로 넣으면 묶어지는 건데요. 이때 두 개를 잡고 당겨주세요. 여기 부분은 한 이 센티미터 정도만 남겨줄 거예요. 그래서 지금은 너무 길어요. 조금 짧게 만들어주고요. 조금 더 당길게요. 이 흰색은 구름을 표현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구름 위에 있는 무지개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지금 이 짧은 줄을 이렇게 가 있는데 짧은 줄을 긴 쪽 줄로 이렇게 같이 잡으신 상태에서 이렇게 세로로, 아니지, 가로로 눕혀둔 다음 아래에 있는 노란색 실로 감싸줍니다. 한 번 감쌌습니다. 그리고 또 한 번 감싸줍니다. 감쌀 때 이렇게 계속 풀릴 수 있어요. 그래서 손으로 고정을 좀 잘 하시면서 진행해 볼게요. 이렇게 하는데 계속 뭔가 잘 안 감싸진다 이렇게 하시는 분들은 고정대를 이용해서 한번 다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묶은 부분에서 이 윗부분을 고정해 주시고요. 지금 잡고 있는 이렇게 잡은 상태에서 결을 따라 돌려줍니다. 왼손으로 여기 밑부분을 일단 고정을 잘 시켜주시고 오른손만 움직여서 꽉 잡아당깁니다. 한 번 더 감아볼게요. 대충 감게 되면 여기 흰색이 부분이 보일 수가 있고 조금 무지개 모양이 들쭉날쭉하게 됩니다. 힘을 좀 줘서 너무 빡빡하게 하진 않아도 되지만 최대한 어, 빡빡하게 하시는 게 예쁘더라고요. 이렇게 해서 그 짧은 줄을 완전히 감쌌고요. 계속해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속 감아주세요. 흰색 줄이 안 보이게 이렇게 틈이 보이면 흰색이 보인 채로 감으면 안 예쁘죠? 최대한 안 보이게 위로 올리면서 감아주세요. 만약에 고정집게와 고정대가 없으신 분들은 어떻게 감냐면 왼손으로 여기를 잡으시고요. 왼손으로 여기까지 고정을 계속 하시면서 오른손으로 감아서 계속 손을 고정하시면서 감아주시면 됩니다. 감는 방향은 저는 이쪽으로 감고 있는데 이렇게 감겨지는 분들도 있을 수 있어요. 어디까지 감냐면 반대편도 똑같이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고 감아주세요. 네, 이렇게 한번 보시면 중간에 이렇게 흰색 부분이 없는지 한번 보시고 흰색 부분이 있으면 좀 더 당겨주세요. 그러면 더 감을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감게 되면은 네, 감아졌죠? 그럼 그 다음 마지막 부분에서도 한번 묶어줄 거예요. 이렇게 또 고리를 만들어주시고 이 짧은 줄을 고리 사이로 통과시킵니다. 그리고 묶을 때 천천히 풀리지 않게 고정을 잘 한 상태에서 묶어서 이렇게 완성되었습니다. 얘가 이렇게 구부러지면서 무지개 역할을 하게 됩니다. 이번에는 주황색, 두 번째 색깔입니다. 주황색을 감아보겠습니다. 똑같이 한번 묶을게요. 그리고 결을 따라서 돌돌 말아주세요. 주황색은 노란색보다 조금 더 실이 길, 길어요.
그리고 하다 보면 이렇게, 이렇게 돼 있을 줄 알았지만 조금 힘을 풀면 이렇게 조금 풀, 풀어지거든요. 그럼 그때 다시 좀 더 팽팽하게 잡아서 이렇게 또 풀어보고 감고 풀고 감고를 반복합니다. 이렇게 보면은 되게 촘촘하게 잘 감았다 생각했지만 힘을 풀면 이렇게 흰색이 많이 보이게 되네요. 그러면 좀 더 잡아당기고 그리고 이렇게 흰색 끝부분이 안 맞을 수 있는데 제가 여유 있게 잘라드렸기 때문에 맞는 부분까지 짧은 줄을 기준으로 하시면 됩니다. 이 센티미터 정도 남겨두시고 한번 묶을게요. 묶을 때도 고리를 먼저 만들고 그 안으로 쏙 집어넣습니다. 자, 이때 이 노란색 줄과 계속 그게 맞아야 돼요. 사이즈가 맞아야 돼요. 이 노란색 부분을 위에 주황색 부분을 감싸 볼게요. 이때 여기 선이 먼저 맞아야 되고요. 이렇게 감싸 보면은 지금 끝부분이 이렇게 맞죠? 근데 만약에 주황색이 좀 짧을 경우가 있어요. 만약에 뭐 이렇게 한다면 조금 더 벌리게 된다면 지금 선이 주황색이 조금 더 짧죠. 그럴 경우에 얘를 조금 더 당겨보거나 만약에 주황색이 너무 길게 오는 경우도 있어요. 끝부분이 이렇게 오는 경우도 있거든요. 이럴 때는 주황색을 조금 더 풀어서 여기서 묶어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끝부분이 거의 맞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놔두고 마지막으로 빨간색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빨간색에서는 주의해야 될 점이 키링을 바로 걸어줄 거예요. 그래서 중간쯤까지만 말고 키링을 감고 다시 하겠습니다. 일단 먼저 똑같은 방법으로 묶어서 감아 보겠습니다.
절반 정도만 먼저 하기로 했잖아요. 주황색, 노란색을 놔두고 얘를 끝부분에서 여기 흰색 부분이 너무 보이죠? 좀 줄여볼게요. 그리고 끝부분 선에 맞추고 이 정중앙 여기 선까지 지금 조금 많이 했네요. 두 개만 풀어볼게요. 네, 여기서 다시 선 한번 볼게요. 네, 정중앙이 맞죠? 여기서 이 빨간색 고리에, 고리 끝부분에 키링을 걸어주세요. 키링 고리를 이렇게 통과시켜주세요. 지금 걸려있는 상태고요. 얘를 건 상태에서 그대로 감아주세요. 처음에 조금 어려울 수 있어요. 이렇게 건 상태에서 그대로 잡고 걸어주세요. 걸려있다는 걸 약간 무시하면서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런 모양이 나오게 됩니다. 흰색 줄 없게 계속 걸어보겠습니다. 잠시 여기서 중간 점검 해보겠습니다. 키링이 위로 올라오게끔 하는 방향으로 끝부분에서 끝부분까지 잘 맞는지 한번 보시고요. 지금 여기 보시면 그쵸? 아직 조금 안 맞죠? 요만큼까지 더 해볼게요. 주황색 선에 맞춰볼게요. 두 번만 더 감아보겠습니다. 그리고 한 번 더 체크해보세요. 좀 꼼꼼하신 분들은 한 번 더 체크해보세요. 이렇게 하면은 네, 주황색이 조금 짧겠네요. 주황색을 조금 더 길게 해야겠어요. 여기까지 하고 여기는 묶어줍니다. 꽉 묶어주세요. 지금 주황색이 살짝 짧아서 주황색을 조금 더 수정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감고 묶어줄게요. 됐다. 네, 그러면 이렇게 됐고요. 글루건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루건을 준비해 주시고요. 먼저 노란색과 주황색 부분부터 해볼 건데 이 노란색의 라인의 정중앙에 글루건을 뿌려주세요. 너무 앞쪽에 뒤쪽에 해서도 안 되고요. 정중앙에 이렇게 먼저 절반만 해볼게요. 그리고 여기는 주황색 줄에 꽉 붙여줍니다.
눕혀두고 하시는 게 편한데요. 눕힐 때는 밑에 글루건이 붙어도 상관없는 재질들로 만들어져 있으면 됩니다. 이렇게 붙였고요. 이제 절반을 또 한번 감아볼게요. 아니, 붙여볼게요. 이렇게 꾹꾹 눌러줍니다. 특히 끝부분이 잘 떨어질 수 있어서 예쁘게 끝까지 붙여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 이제 마지막으로 빨간색 부분을 글루건 붙여보겠습니다. 이렇게 감싸고 여기는 가위로 끝부분 싹둑 자릅니다. 노란색도 싹둑, 빨간색도 이런 모양이 나왔는데 가장 대망의 마지막입니다. 요 밑에 구름 부분을 정리해주면 됩니다. 똑같은 간격으로 가위로 잘라주시면 돼요. 한 번에 자르기보다는 조금 조금씩 크기 맞춰서 잘라주세요. 여기 깔끔해졌죠, 조금? 하나를 이렇게 완성을 했으니까 두 번째 색깔인 키링도 만들어 보겠습니다. 가지가 있는데요. 그 다음 색깔은 파란색 계열의 키링도 완성! 이렇게 두 가지가 완성되었습니다. 얘는 조금 더 작게 만들어졌어요. 살짝. 얼마나 이걸 조이느냐에 따라서 키링 크기가 조금 달라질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그러면 다양한 키링 만들어 보시길 바랄게요. 꼼바!